안녕하세요. 경북 안동에 사는 삼신당 공미영입니다.
선생님, 안동 좋나요?
좋지요?
뭐가 좋아요?
산 좋지, 물 좋지, 먹고 놀기는 딱이지. <laughs>
<laughs> 먹고 놀라고 안동에 계시는 거예요?
딱 내 스타일이거든.
아, 진짜.
<laughs>
안동이, 아, 물 좋, 물 좋고, 공기
경치 좋고 뭐 공기 좋고 뭐 돈만 있으면은 그냥.
좋아. 음, 안동에서, 안동의 자랑이 뭐예요, 선생님?
안동 자랑은 이제 하회마을, 강고등어.
하회마을? 강고등어? 그거 나도 아는데 그거 말고 <laughs> 선생님의 자랑.
어, 어, 뭐
안동에 선생님이 있는 자랑.
안동? 글쎄, 뭐 다 뭐 다 어느 동네든 간에 다 똑같은 거 아닐까 싶은데.
음.
뭐 굳이 뭐 딱히 뭐 자랑을 뭐 하자 그러면 이제 요즘은 이제 좀 이렇게 관광도시가 돼서 어, 요즘은 조금 이렇게 외지인들하고 외국인들하고 좀 이동이 조금 많지.
아, 오. 선생님 외국인 점사 본 적 있어요?
한 번도 없어.
한 번도 없어? 왜 없어요?
안 오니까.
<laughs> 아, 내가 외국인 가할 수 있게 한번 해볼게요. 안동에 가면 선생님 무조건 찾아라. 어?
어, 그러면 내가 손짓을 하든 발짓을 하든 통역을 하든 가로 가든 세로 가든 내가 열심히 봐드릴게.
맞아, 맞아. 선생님, 안동 어디 쪽에 있어요? 뭐 하회마을이든 뭐 어디 뭐 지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시내.
시내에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 오늘도 이제 궁금해하는 사주 하나 불러드릴게요. 이 여자분이에요.
아이고, 뭐 이분은 뭐 뭐라 그래야 되노? 뭐 생활이 되게 화려하네.
아, 예, 그럴 거예요.
많이 화려하네.
어,
음, 지금은 한참 기 뭐지 뭐 이렇게 그래픽으로 따지다 따진다 그러면 조금 위에 좀 업그레이드 많이.
아, 많이 잘 되고 있다?
음, 음,
맞아요. 더 잘 될까요, 선생님?
음. 앞으로 괜찮아.
아, 그래요?
응.
괜찮아. 음, 이미 잘 되고 있는데 더 잘 돼요.
떨어지지는 않지.
그러면은 거의 top class인데 완전 top class가 되는 거예요?
지금도 무슨 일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거진 정상이라고는 보이는데, 하는 직업 쪽에서는.
아, 진짜.
어떠세요? 이 사람 성향이나 뭐 이런 거는?
성향은 조금 이중성을 좀 띠고 있다고 봐야 돼.
아, 진짜요?
음.
보여지는 거랑 다르다? 어떻게 달라요? 뭐 보여지는 게 뭐면은
뭐 보여지는, 보여지는 쪽에서 대대적인 그런 다 넓은 쪽으로 보자면은 뭐 좀 와일드하고 좀 털털하고 뭐 이렇게 보인다면, 음 이제 남이 안 보는 그쪽에서는 조금 인성이 조금 약간 좀 무너져 있다?
오, 맞아요. 아, 진짜.
조금 남다르다?
아, 진짜로?
음.
그럼 어느 쪽이 이 사람한테 가까워요?
겉으로 보는 것보다 속에 감춰졌는 그게 더 가깝지.
그럼 그 인성이 좀 문제가 있는 분이다?
좀 연극을 잘한다.
아, 진짜. 아, 그래요? 어, 저는 진짜 새롭네. 어, 보여지는 것만 보이니까 저희는. 그러면 이분의 그, 그, 보, 보여지는 거 말고 그냥 그분의 성품은 뭐예요? 어떤, 어떤 성향이에요?
여기는 남자 성향이 좀 강해.
아,
남자 성향이 강해서 결혼도 조금 관심이 없어.
관심이 없고. 그리고 어떤, 어떤 성향 때문에? 뭐, 자기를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애도 강하지만 이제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좀 이렇게 시답, 시답지 않다? 시답지 않다는 뜻을 알아요.
모르겠어.
어, 이거는 사투리고 진짜로 말하면 시답지 않다는 게 같지 않다는 거.
가짠다.
음. 좀
뭐가 가짠다? 나를 제외한 나머지가?
이제 사람도 이렇게 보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털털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사람 가림도 심해.
음, 진짜 친한 사람 몇 안 된다.
사람 가림도 심해.
음, 또? 또 무슨 성향이 있을까?
또 이 사람은 이 그런 거 있잖아. 왜 막 이렇게 있으면 하하호 막 이렇게 하면서 딱 뒤돌아서면 바로 뭐 육도문자 십 원짜리 이제 이렇게 일명 시, 쉽게 말을 하자면 이제 진짜로 그렇게 욕을 한다는 소리가 아니고, 어, 음, <laughs> 그렇게 한다는 소리가 아니고, 그러니까 성향이 그렇게 확확 바뀌는 이중의 내면성을 가지고 있다고.
맞아요. 어. 아, 아, 진짜? 그 정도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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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아니야. 그러니까 나 그렇게 들렸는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왜 그래요?
그 자체가 그래. 왜 그런 이유는 없고 타고나는 그 성향 자체가, 사주 자체가 그래.
아니, 그, 보여지는 걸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나 보네. 그러니까 바깥, 뭐, 겉으로는 막 하하호하고 뭐 되게 예의 바르고 착한 척 하다가 뒤돌면은 나쁜, 뭐 본인 성향이 나온다니까. 그러면은 보여지는 거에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뭐 직업이 이 직업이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사람들 앞에 이렇게 나서는 직업으로 보이는데, 음, 거기에서는 남들 왜 겉보기에는 왜 좀 이렇게 화려하고 왜 그런 그런 거 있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뒤돌아서면 이제 거기에 받는 이제 스트레스도 많겠지.
음, 맞아요.
자기 위치가 그런 위치다 보면 왜 남들한테 왜 솔직히 배가 고파도 배고프다 소리 못하고, 왜 맨 얼굴로 이렇게 왜 여자들 같으면은 왜 맨 얼굴로 그냥 막 이렇게 어디 뭐 시장 같은 데도 갈 수 있는데 왜 맨 얼굴로 그냥 가고 싶어도 그 가지 못하고 왜 꾸며야지만 되는 그런 거?
음, 음, 그런 거구나.
음.
이분이 그, 어, 뭐, 운은 어때 보이세요?
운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 근데 이제 내년부터는 조금 더 운이 더 열린다고 봐야 되지.
오, 더 좋다.
음.
이분 노력으로 된 것 같으세요? 아니면은 어떤 그냥 운으로 잘 된 것 같으세요?
음, 운도 운이지만 음, 옆에 조금 이렇게 좀 서포트 해주는 사람들이 많지.
아, 서포터가 많다. 어, 그 재능도 있고. 음. 근데 더 잘 된다고 하니까 저는 그게 좋네요. 근 아까 근데 연애운도 살짝 물어보려고 했는데 아, 뭐라고 하셨죠, 선생님?
좀 결혼은 조금 관심이 없지.
연애는 어때요?
연애는 음, 남자는 있어. 없지는 않아.
지금도 있어요?
있어.
있어요?
있어.
아, 진짜? 연애설이 한 번도 안 난 연예인, 연애설이 나도 아니라고 극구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근데 지금도 있다?
있어.
음, 그분이 연예인으로 보이세요?
연예인은 음, 안전 연예인은 아니야.
아니요. 아, 완전 연예인하고 안 완전 연예인은 <laughs> 뭔지 모르겠어. 완전 연예인은 아니다. 아, 아, 그냥 유명하신 분인 거죠?
그러니까 나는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는데 연예인이라고 모르니까는, 난 누군지도 모르는데 연예 만나는 사람이 연예인이냐고 물으니까는 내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돼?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어, 남자분, 남자분. 어, 알았어, 알았어. 아, 맞네, 맞네, 맞네. 남자분도 근데 뭔가 이름 대면 알만한 사람인 건가 봐요. 선생님, 완전 연예인은 아니라고 하니까.
몰라. 하여튼간 조금 이렇게 뭐, 뭐 그냥 이름만 대면은 알기는 아는데 그렇게 인지도가 높지 않다.
뭐 그런 사람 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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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이분이 그러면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뭘까요? 지금 다 잘 된다고 하시니까.
어, 그렇게 딱히 이렇게 조심한 그거보다는 이 사람이 알게 모르게 지금 옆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구설, 뭐, 구설이라고 봐야 될지, 뭐 이제 뭐 관심이라고 봐야 될지, 지금 여기저기서 이 사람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좀 말들이 조금 있어.
아, 이 사람을 노리는 구설들이 있다. 음, 근데 그게 본인이 만든 거예요? 아니면 타인에 의해서 생긴 거예요? 아니면 아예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구설이에요?
음, 그거는 타인으로 생겼는 거지.
그럼 이 사람의 그거는 확실한 거예요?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구설이라는 게 가짜 구설도 많잖아요.
뭐
뭐 제가 안 했는데 한 것처럼 꾸며지는 것도 많잖아요.
좀 진짜보다는 가, 가짜는 아닌데, 가짜는 아닌데, 근데 진짜로 이 사람이 만든 것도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의도적이지 않은 부분에서 타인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왜 생기는 거.
음, 생겨났다. 아, 오, 이, 이해가 돼요.
왜 살짝 이용해서 왜 먹잇감 이렇게 비슷하게 살짝 왜 이용하는 그런 거.
어,
그러니까 뭔가 모르게 터져야 되는데 그 터질 거를 이거로 막는다.
어, 아, 진짜.
왜 그런 말 있잖아. 윗돌 빼서 아랫돌 막고 아랫돌 빼서 윗돌 막는단 말이 있잖아.
네, 네, 네.
이제 그런 식으로.
음, 이 사람 젊어서부터 잘 됐는데 그런 영향도 있을까요?
뭐 처음부터 잘 되는 사람은 뭐 밑에 길이 잘 깔려져 있고 가는 길이 평탄하면 자기가 뭐 노력하고 실수 안 한 이상에는 내려갈 일은 없지.
없다. 이 사람의 이 가정, 가정운이나 이 어떤 구설로 제일 힘, 힘들어, 힘들 걸로 보이세요? 이제 미래에.
남자.
남자다. 남자 문제. 제일 조심하는 부분이 남자라고 했거든요, 이분이. 근데도 남자 문제가 터진다. 알겠습니다. 누군지 마, 말씀드리고 좀 더 여쭤볼게요. 아, 가족에 대한 것만 물어볼게요. 가족, 가족에 대한 운, 뭐, 가족은 어때 보이세요?
가족, 가족사를 들다보자 하면 그 가족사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 그냥 원만원만해.
엄마네.
응, 근데 보이는 데서는 이렇게 원만원만한데 그렇게 화합이 되지는 않아.
본인들끼리. 음, 화합은 안 돼 있다.
응, 따로 국밥.
따로 있다. 알겠습니다. 누군지 여쭤볼게요. 이분은 그, 무빙 보셨어요? 무빙?
무빙?
드라마인데. 몰라?
무빙이라는 드라마가 있어?
그 한효주 씨 아세요? 동희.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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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세요? 그분이.
음,
제가 요거 왜 들고 왔냐면 이분이 이번에 이제 무빙이라는 영화 드라마도 잘 됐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독전이라는 또 독전 이라는 또 이게 개봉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잘 될 건지 뭐 이런 게 궁금해서 여, 여쭤보러 왔거든요.
흥행은 백 퍼센트잖아.
어, 잘 된다.
흥행은, 흥행은 백 퍼센트잖아.
이분이 아 진짜 이분이 그 연, 연기 말고도 지금 예능도 하는데 예능도 엄청 잘 되고 있어요.
그런 줄을 잘 타.
뭘로 성공할 것 같으세요? 더 잘 된다고 하시니까 연기로?
이 사람은 지금 흐름으로는 여기를 발을 담가도 괜찮고 저기 발을 담가도 괜찮아. 그러니까 노다지야.
그 정도 그 정도로 좋은
음, 지금부터는 괜찮아. 운이 좋아.
어,
근데 어느 정도 되면은 조금 이렇게 좀 구설에 조금 휘말려서 조금 한번 좀 호된 그걸, 음, 남자 문제로.
호되게 온다? 남자 문제로? 이분이 구설이 두 개예요. 하나는 선생님이 정확하게 맞췄어. 하나 인성.
음,
인성 논란이 있었어. 선배한테 뭔가 인성적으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논란이 있었는데 아무도 이제 겉, 겉으로 보기에는 이 사람이 털털한, 선생님 말 정확해요. 털털하고 막 한데 이제 속으로는 모르는 거잖아, 그거는. 근데 그렇다고 하시니까 그 인성이 맞나 싶은 생각도 있어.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연, 그 한효주 씨가 인기가 너무 많아서 다 무마가 됐어요. 그래서 인성이 나쁘다라는 소문은 났지만 그거 하나. 근데 그 다음번에 가족 때문에 지금 이분이 히- 힘들어졌었어요.
음,
가족이 군인 집안이에요. 공군 집안인데 아빠가 공군 위에 있는 사람이고 엄마, 아, 아들이 이제 공군 중인가 그런데 어, 이분 때문에 이분이 폭력이나 뭔가 안 좋은 일을 행해서 돌아가셨어요.
음.
다른 분이 자살을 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이분 때문에 잘못을 한 건데 가족들이 다 나서서 뭐 마-, 막았겠죠. 더 위에 고위 간부니까 막았다라는 설이 많아요. 거기에 이제 한효주 씨, 한효주 씨도 동참을 해서 막았다. 뭐 이런 사건 때문에 지금 그때 당시는 완전 나락을 갔었어요. 살인자의 뭐 누나다 막 해가지고 꼬리표가 계속 지금도 따라다니고 있어요. 어떻게 보세요, 이런 사건은?
근데 이런 사건은 뭐 어떻게 말을 하라, 해야 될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이것도 이제 인성 문제겠지.
음,
이것도, 이것도 인성이 문제가 되니까 폭력 사건이 벌어지고 그 폭력 사건을 버티다 못해서 자살을 하고, 그리고 한효주 씨가 이제 개입을 안 하지는 않고 한효주 씨도 다 개입이 돼 있지.
돼 있어요.
돼 있지. 안 돼 있진 않지.
나는 그, 어, 그럼 한효주 씨가 그 뭔가 누나로서 동생이 이런 점을 한 거를 인정하고 잘못했다, 죄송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유가족한테. 근데 왜 안 할까요? 아직도 안 했어요. 그래서 더 뭇매를 맞고 있는 거예요.
정신줄 났잖아.
좀, 좀 낫다.
생각이 짧은 거잖아.
그것도 인성에 뭔가 뒷면이 있는 건가?
당연하지.
사과 안 하고 뭐 이런.
당연하지. 진짜 똑바른 사람 같으면 내 친구 부모가 돌아가시고 내 옆집 사람이 죽어도 가서 조문을 해. 먼 길을 조심해서 가라고. 근데 하물며 자기는 공인이야. 그리고 군인이라 그러면 또 그에 대한 직업의 그 특, 특유한 그게 있잖아. 그러면 누가 시키지도 않아도 그거는 자기가 솔선수범해가지고 자기가 나서야 되는 거지.
음, 사과도 하고 뭐 좀 이게, 어, 좀 뭐 죄송하다고도 하고.
음.
와, 근데 그런 걸 안 하네요.
안 하는 게 지금 뒤에 이제 든든한 백이 있잖아.
백이 있다.
백이 있잖아.
어, 다른 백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빠 말고?
다른 있어.
더 있다.
음.
아, 백이 있다.
배경이 있어.
배경이 있다.
음.
아까 말씀하신 뭐 주변에 뭐 많은 사람이 있다라는 게 그런 건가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남자 문제로 이렇게 들춰보자면은 뭐 그 사람이 뒤에 백일 수도 있고, 음, 아까 이렇게 물어봤는 내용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자면 뒤에 있는 왜 난 연예인인지도 모르는데 왜 연예인인가 뭔가 물었었잖아.
아, 진짜. 그렇지. 네, 네, 아, 아, 어,
그때 이제 연예인인지 아닌지는 모르고 가면서 그랬잖아. 그러면 이 사람이 뭐 일명 말하면 뭐 재벌집 뭐 아들이나 뭐 좋은 백그라운드가 있다든지 뭐 그런 게 있겠지.
어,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 뭐, 이, 이런 말씀까지 좀 드리기는 좀 저도 그런데, 제가 이분을 싫어하진 않아요. 이분이 연기도 잘하고, 뭔가 이쁘시잖아요, 또. 근데 인성이 이래버리니까 지금 그게 문제인 건데, 어, 사회에 환원을 많이 해요. 잠깐만요. 요거 지나가요. 방음이 안 돼. 어, 알아, 알아. 이게 이런 질문을 드리면 좀 그게 그분의 돈까지도 뭔가 나쁜 일을 한 것 같고 막 그래서 제가 질문 안 드리려고 했는데 자꾸 인성 문제도 나오고 선생님이 얘기해 주시니까 그거 여쭤보고 싶어요. 이분이 사회 환원을 많이 해. 막 기부도 막 일억씩 하고 막 오천만 원씩도 하고 막 그런 행사 자리도 많이 가. 그게 진심일까요?
아니, 보여주기식.
아, 진짜. 아, 진짜.
내 가시.
진짜. 가식이다.
가식이 아니고 과시.
과시다.
과시. 어깨 힘주는 거.
아, 과시. 제가 이분을 높이 평가한 게 뭐였냐면, 사실 기부는 돈 많으면 할 수 있잖아요. 돈 많은, 돈 많은데 그냥 하면 되지. 근데 자기 시간을 쪼개서 거기 가는 거는 사실 쉽지 않잖아요. 바쁜 사람인데. 근데 돈도 내고 이 사람은 가서 참여도 해. 그래서 아, 뭔가 진실성이 있나? 왜냐면 겉모습이 너무 선해 보이고 그러니까. 근데 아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자기 사는 방식이고 머리 굴리는 거지. 사람들 마음을 알고 다 이용을 하는 거잖아. 답을 알고 나서는 거잖아. 그러면 보는 사람들은 답을 알고 움직이는 사람한테 어떻게 이겨? 못 이기지.
맞아. 알겠습니다. 뭐, 뭐 왔다 치면은 따끔하게 뭐 한마디 해주시죠.
아이고, 뭐 나도 뭐 딸 자식 키우는 입장에 뭐 뭐라 그러겠어. 똑바로 인생 똑바로 살아야 밖에 더 하겠어.